네, 오늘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바탕으로 말씀이 사람을 온전케 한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어, 오늘 이제 이천이십육 년 또한 새로운 한 해를 주님 앞에 첫 주일로 올려드리게 되는데, 우리가 이번 한 해는 말씀의 사람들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나올 때 가장 사모해야 될 게 무엇이냐? 무엇이에요? 말씀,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그런 어, 생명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발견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왜 살고 어, 무엇을 해야 하고 이제 어디로 어, 갈, 어디를 어떤 방향으로 어떤 곳을 향해 우리가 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곳에서는 어떠한 삶의 모습을 원하는지 우리가 그것을 준비하는 그러한 어, 뭐 하우스 집사님께서 가장 잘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가 가는 곳은 천국이에요. 천국. 그래서 그 천국의 삶을 우리가 미리 이 세상에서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겠죠. 어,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은 이제 서로 사랑하는 모습, 아, 정말 서로 아껴주고 배려해주고 위해주고 친절하고 그리고 어, 사랑스러운 말투로 따뜻하게 서로를 대해주는 것, 그런 것을 우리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이처럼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정해줘요. 그래서 그리고 우리의 삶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람직한 건지 그거에 대해서 지침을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이번 한 해 동안에는 가까이 하고 예배 나오기를 힘쓰시고 예배 가운데 나와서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사모하면서 아, 정말로 말씀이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얘기를 원하시는구나. 아, 그 사랑을 우리가 충만히 받아서 그 사랑 가운데 승리하시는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자연 계시가 있고 이제 직접 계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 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성령님의 음성으로, 양심으로, 우리가 환경으로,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말로, 그리고 순간적인 직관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있어요. 아, 저 방이 더럽네? 청소해야지. 이런 것도 하나님의 음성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 오늘 이제 본 말씀은 어떤 것이냐? 직접 계시예요. 직접 계시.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시는 것 중에서 이제 어, 자연 계시가 있고 직접 계시가 있는 것처럼 이제 지금 자연 계시도 우리가 잘 들어서 이제 실천을 해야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마음, 아, 친절하라는 마음을 주시는구나. 아, 내가 사랑하라는 마음을 주시는구나. 아, 내가 깨끗이 정돈하라는 말씀을 주시는구나. 올바르게 살라고 하는 도전을 주시는구나. 이럴 때는 이런 일을 해야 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이겠구나. 이제 이런 성령님의 음성에 그리고 자연계시에 우리가 민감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그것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 직접 계시도 힘써야 된다. 근데 직접 계시는 어떤 것이냐? 바로 성경이에요. 성경. 성경에서 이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모든 성경, 모든 성경이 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음, 교훈을 줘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 하면은 조, 좋은가, 이제 그런 교훈을, 귀한 교훈을 담아서 우리에게 주고 책망, 우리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이런 점은 우리가 고, 너희들이 고쳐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고칠 것은 고치고, 그리고 바르게 함, 이제 우리가 바르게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지침과 그런 행동 양식을 배우게 돼요. 이제 어, 어, 이제 서로 이제 아끼고 서로 돌봐주고 서로 어, 친절하게 하고 서로 어, 거짓말을 하지 않고 속이지 않고 이제 어, 정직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이제 서로에게 어, 대해야 된다 등 등등. 이제 우리가 직장 생활에 가면서 가면은 음, 배우 바르게 생활해야 되는 그런 어떤 어, 사회생활의 그런 기본적인 것들이 정해져 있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직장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직장 생활에서도 이제 우리가 아, 우리가 어떤 태도로 하나님의 일을 대해야 되는가, 아, 성실한 태도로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을 대할 때 정말 사랑과 존경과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인격을 우리가 어, 잘 어, 키워주는 그런 어, 사람으로 모범 본이 되는 그런 행동을 보여야 되는구나. 그런 것들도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제 바르게 되어야 되는 그런 행동 양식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배우게 될 거고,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일을 해야 돼요. 선한 일. 하나님 악한 일을 하면 안 되고, 내가 나쁜 일, 사람들을 해하고 해롭게 하고, 어, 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저 사람들을 공격하고 그런 일을 하면 안 되고, 저 사람들을 세워주고 일으켜주고 밀어주고 끌어주고 당겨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우리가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기를 원하신다고요. 그래서 더 나은 모습으로, 더 나은 사람으로 어, 의로, 의를 연습하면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의를 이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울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더욱더 닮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온전하게 되는 거고, 그게 하나님께서 볼 때 이제 건강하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볼 때 완벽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완벽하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물론 부족해서 하나님한테 앞에서 죄 짓고 이제 의롭게 살지 못하고 그래서 책망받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시 돌아와서 아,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 주시옵소서, 다시 오로, 온전하게 의롭게 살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온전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우리가 죄가 용서함을 받고 어, 우리가 의롭다함을 칭함을 받을 자격이 없지만 일방적으로 주시는 의가 있어요. 그렇, 어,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말하는 의는 이제 우리가 삶의 방향성, 정말로 우리가 거듭났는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변화됐는가, 우리가 정말 천국의 삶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예수님의 사람인가, 그거를 우리가 음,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를 자세히 들여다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성경 말씀에 합당한 방향으로 우리가 가고 있으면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 삶이고, 그리고 음, 이제 우리가 그런 삶을 이제 추구해야 돼요. 그래서 아, 나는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아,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한 해 동안에는 이런 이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첫 번째가 회개예요. 회개. 그래서 우리가 아, 잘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아, 하나님 아버지, 내가 선한 일을 행하려고 하지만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음, 그렇지만 예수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일, 그것을 우리가 아, 하나님, 아, 정말로 어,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군요. 이렇게 죽어주시니까 하셨군요. 그래서 내가 선한 일을 도모할 수 있는 사람으로 어, 이렇게 본을 보여주셨군요. 아, 나도 나에게 죄를 지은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희생하고 섬기고 그들을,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있도록 인도하는, 그리고 본이 되는 그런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돌이키는 것이 회개예요. 회개. 그래서 이 회개를 우리가 첫 번째로 배워야 된다. 그래서 어, 회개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음, 두 번째부터 모든 것들은 이제 사랑이에요. 사랑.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내가, 그리고 두 번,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가. 그래서 어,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어, 항상 예배를 가까이 하시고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이제 목사님의 어, 지도와 어, 그리고 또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셔서 한 해 동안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을 축원드립니다.
아멘.